뉴턴의 운동방정식이 자연의 기본 법칙이다. 그래서 어떤 물체나 어떤 현상이나 뉴턴의 운동방정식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물리에서는 우리가 주위에서 보는 진짜 현상, 이걸 대상으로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특히 중고등학교나 대학교에서 배울 때는 그런 것을 대상으로 하지 않습니다. 진짜는 엄청 복잡합니다. 그렇지만 그 엄청 복잡한 현상에 적용하는 법칙은 여러분 봤듯이 간단합니다. F는 MA 간단합니다. 근데 여러 번 강조했지만 F는 MA가 그냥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다 이런 식이 아니라고 그랬죠. 네, 2차 미분방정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간단하게 풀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F는 MA의 우변의 MA는 어떤 문제의 경우나 다 똑같이 MA고, 문제가 복잡해지고 안 복잡해지고는 물체가 대상이 몇 개냐. 그래서 F는 MA는 물체마다 하나씩 세우는데 식이 여러 개고 그 여러 개가 서로 연립해서 풀어야 되는 연립방정식이 되면 이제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물체가 받는 힘, 물체가 받는 힘이 복잡하면, 이 힘이 복잡하다는 건 물체가 움직이면서 힘이 변하는데 그 힘이 무엇에 어떻게 의존하느냐에 따라서 무척 복잡해집니다. 그랬을 때 가장 간단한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이렇게 뉴턴의 운동방정식이 있으면 이 힘이 R에 의존하지 않고 아무것에도 의존하지 않고 그냥 일정한 경우입니다. 이런 일정한 경우에는 문제가 굉장히 쉬운데, 그래서 변하지 않고 일정한 이런 간단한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때는 그야말로 가속도만 구하면 됩니다. 이거 가속도도 어때요? 힘이 일정하고 물체가 이동하는 중에도 힘 안 변하면 가속도도 안 변하겠죠. 이렇게 가속도가 안 변하는 운동을 우리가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이 가속도하고 그 다음에 초기 조건, 초기 조건은 어디서 얼마의 속도로 던졌는가 하는 게 초기 조건이 되겠어요. 처음에 어떤 시간에. 그것만 알면 결정됩니다. 가속도는 그래서 공중에 어떤 물체를 던졌다면 그 가속도는 전부 다, 여기서 움직이는 가속도는 전부 다 중력 가속도입니다. 왜 그러냐면 힘이 얼마냐면 여기 올라 있을 때 질량이 M짜리는 mg라는 힘을 받는데, 여기다 뉴턴의 운동 방식 F는 MA에다가 여기다가 mg 이렇게 딱 대입하면 어떻게 돼? A는 전부 다 G가 되죠. 그래서 다 똑같은 G로 움직이는데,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움직이고 어떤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고 뭐 어떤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고 뭐 이렇게 다른 거 말은 뭐냐면 여기서 어떻게 던져줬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게 바로 초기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미분 방식 푸는 거를 먼저 조금 일반적으로 얘기한다면 F는 MA와 같은 것이 미분 방정식인데 가장 일반적인 미분 방정식의 형태는 미분 방정식이란 이렇게 우리가 배운 미분이 포함된 방정식을 미분 방정식이라고, 요거 뭐라고 그랬습니까? 1차 도함수, 요거 2차 도함수 그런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1차 도함수, 2차 도함수 이런 식으로 있고 그 앞에 이제 계수도 있습니다. 이랬을 때 여기에 분모에 나오는 변수, 분모에 여기 t죠. 요 분모 dt분의 dx 그랬어요. 이 분모에 나오는 변수 t가 이게 독립변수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미분할 때 이 얘기했어요. 독립변수는 마음대로 변하는 거예요. 마음 어떻게 변하든 생각해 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분자에 나오는 게 종속변수인데 종속변수를 구할 때는 종속변수는 어떻습니까? 요 독립변수 값이 얼마냐? t1이면 그때 x값이 x1 뭐 이렇게 되겠어요. 이랬을 때 요걸 풀어라 라고 하는 것은 xt를 구하는 게 목표다. 그래서 항상 미분이 포함되어 있으면 미분이 포함된 독립변수를 종속변수를 독립변수의 함수로 구하는 거, 이게 우리 목표라고 그랬죠. 그랬을 때 우리 미분 방정식을 분류하는데 우리 아까 쓴 미분 방정식은 선형 2차 미분 방정식입니다. 여기서 2차란 뭘 얘기하는 거냐면 그 미분의 도함수가 제일 높은 도함수 포함된 게 2차가 포함됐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선형이란, 우리 선형이란 얘기를 하면 선이 이렇게 직선으로 표시된다는 거고, 직선으로 표시되는 건 1차 방정식인데 아까 봐요. 항마다 종속 변수는 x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무 그냥 x도 있고 dt분의 dx도 있고 dt 제곱분의 d제곱 x도 있고 이렇게 x는 하나만 표시되어 있어요. 근데 만약에 x제곱이 포함이 되어 있다면 이건 비선형 미분 방정식이 되겠어요. 또는 x dt분의 dx 이런 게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요거 비선형 미분 방정식이 되겠어요. 근데 우리 물리에 나오는 미분 방정식은 대개 보면 이런 선형 미분 방정식입니다. 종속 변수가 1차만 포함이 됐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선형 2차 미분 방정식이고 또 그 미분 방정식을 제차 또는 비제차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종속 변수가 포함되지 않은 항이 하나도 없으면 제차가 돼요. 그래서 우변이 아까 일반적으로 썼을 때 우변이 0이면 이건 제차고, 종속 변수가 하나도 포함되지 않은 항이 있으면, 다시 말하면 독립변수만의 항이 있으면 0이 아니면 이건 비제차, 이런 미분 방정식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런 방식을 푸는데 우리 특별한 운동인 등속운동, 등속도 운동, 등가속도 운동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등은 일정하다, 안 변한다, 시간이 지나가더라도 안 변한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여기서 등속은 속력이 안 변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놈이 어떤 모양으로 움직이건 간에 일정한 속력으로 움직이는 운동, 등속 원운동, 그 대표적인 예가 되겠어요. 또는 등속 직선운동, 뭐 아무튼 속도는 안 변하고 일정하게 우리 자동차를 모는데 뭐 커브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그 속도계가, 속력계가 일정하게 표시하면서 쭉 가면 그게 바로 등속 운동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등속도 운동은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운동인데 속도란 방향까지도 포함하고 있어서 속력만 일정할 뿐 아니라 방향도 일정해서 등속도 운동은 반드시 직선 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등가속도 운동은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인데 가속도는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움직이는 방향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직선 운동이 아니더라도 등가속도 운동일 수가 있습니다. 공중에 던진 물체는 어때요? 어디서나 가속도가 다 중력 가속도였죠. 가속도의 방향이 아랫방향이에요. 그래서 이건 포물선을 그리지만 등가속도 운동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 등가속도 직선 운동 그러면 직선 위를 일정한 가속도로 움직이는 운동, 이걸 갖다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등가속도 운동 문제를 풀려면 우리 먼저 적분 미분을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에 배웠지만 x의 n승을 x로 미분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nx n- 이렇게 된다 그랬죠. 이게 미분이면 적분은 거꾸로입니다. 그래서 x의 n승을 적분하면 x의 n 플러스 1승이 되는데 여기에 n 플러스 1로 나눠줘야 되겠어요. 왜 그러냐면 미분을 하면 요거 없어져야 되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일정한 값을 갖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임의의 상수를 하나 더해줍니다. 요건 어디다 써먹냐면 나중에 적분 구간을 정확히 할 것 같으면 요 상수는 없어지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부정적분 이렇게 얘기하고, 부정적분은 어떤 숫자에 대해서는 왔다 갔다 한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부터 우리 뭘 할 수 있냐면 상수를 x는 0승은 이거 뭐예요? 이건 1이죠. 이렇게 해서 상수를 미분하면 앞에 0이 앞에 나오니까 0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x의 n승을 적분하면 n 플러스 1분의 x의 n 플러스 1 이거죠. 그래서 요 우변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 x n승 나오니까 요 놈을 이렇게 적분하면 이렇게 되는 것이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두 가지로부터 우리 상수를 적분하면 뭐가 되겠어요? 상수를 적분하면 그냥 x가 튀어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냥 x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X dx 하면 요거는 2분의 x제곱하고 더하기 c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적분하면 어떻게 되고 미분하면 어떻게 되고 요걸 이제 조금 외워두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자, large f를 large fx는 함수를 미분하면 small fx라고 할 때 이때 small fx를 적분하면 large fx가 나오고 여기 부정적분 x가 들어온다. C가 하나 더 더해주는 C가 들어오고, 정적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요거 A에서부터 B까지 적분을 하면 이렇게 해주는데 그거는 자, 적분한 거에 x에다가 b를 대입하고 x에다 a를 대입해서 빼준 거, 이게 이제 정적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만 알면 우리 등가속도 운동식에서 간단히 위치를 시간의 함수를 구할 수가 있겠어요. 먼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라고 한다면 우리 x라는 변수 하나로만 표시할 수가 있겠어요. 위치를. 그러면 우리 속도가 이렇게 표시되죠. 요거 이제 1차 미분 방정식인데 이때 가속도는 어떻게 되냐면 요걸 한 번 더 미분하면 요 속도는 이렇게 표시되고 가속도는 속도를 한 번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위치를 두 번 미분하면 이 가속도인데 등가속도 운동이란 A가 일정하다고 그랬어요. A가 일정이면 우리 여기서부터 요게 일정이다 이렇게, 만약에 요놈이 일정이다 하면 이거 2차 미분 방정식이기 때문에 풀기 어려워져요. 근데 요놈이 일정이다 그러면 요건 1차 미분 방정식이 되고 이 1차 미분 방정식은 요거는 경우에 따라서는 적분으로도 풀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처럼 변수가 이렇게 t하고 v 두 개만 딱 있는 1차 미분 방정식의 경우에는 우리 대부분 적분으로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풀 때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어떻게 하냐면 아까 여기 dt분의 dv는 a 이렇게 됐죠. 요게 뭐로도 해석할 수가 있다고 그랬어요. 이거 v를 t로 미분한 거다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지만 dv와 dt의 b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으니까 요걸 갖다가 이쪽으로 곱해줘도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곱해줬어요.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같으니까 좌변 적분한 거나 우변 적분한 거나 같은데 이렇게 부정적분했을 때는 요거 등식이 딱 성립하지 않죠. 요거 성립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이렇게 정적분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제로일 때 v0, t일 때 vt다. 요걸 딱 만들어주면 요거 이제 적분하는 거 쉽게 되겠어요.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그냥 v만 넣어주면 되죠. V 넣어줘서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되겠어요. 여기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빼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두 개를 합할 것 같으면 VT는 AT 더하기 V0라고 하는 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거 알았으니까 요거 가지고 요거 V는 AT 더하기 V0 알았으니까 요것도 1차 미분 방정식이 되겠어요. 1차 미분 방정식이니까 아까하고 똑같은 거 한 번 더 반복합니다. 그냥 DT만 곱해주면 되겠어요. 양변을 적분해주면 되겠어요. 이번엔 어떠냐? 요건 X에 대해서 적분하고 요건 T에 대해서 적분하니까 0t하고 X0, XT를 써주는데 T가 0일 때 X0에 있었고 T가 T일 때 XT에 있었다라고 요걸 이렇게 서로 연관을 시켜줘야지 등식이 성립하겠죠. 이렇게 해줄 것 같으면 요거 금방 적분해주면 되겠어요. 자, 요거 적분한 거는 뭔지 우리 금방 알고, 자, 요거 적분을 하면 어떻게 돼요? T에 대해서 적분한 거니까 2분의 T제곱 나오고 여긴 T가 없으니까 그냥 V0 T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풀이가 이렇게 두 가지가 이렇게 나왔죠. 이런 식으로 등가속도 직선 운동의 풀이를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